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샘솟듯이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선교를 주도하시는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1절로 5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제자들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고대하며 날마다 마가다락방에 모여 기도에 전적으로 힘썼습니다. 그런지 열흘째 되는 오순절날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성령께서 각 사람 위에 불의 혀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러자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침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시가지에는 오순절을 지키려고 몰려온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초만원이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11사도와 같이 수많은 군중들 앞에 서서 소리 높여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날에 베드로의 설교에 감동되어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은 사람의 수가 3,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때로부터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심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폭발적인 위력으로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세계 만방의 복음을 확산시켜 나가십니다. 이 지구상에 천국 복음을 가지고 오신 최초의 선교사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하늘나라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셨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9장 35절에 예수께서 모든 성과 모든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다 이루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성령께서 예수님의 자리에 대신 오셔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 요한복음 16장 14절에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복음 전파의 주체자이십니다. 성령께서는 주님의 일꾼들을 불러 선교의 사명을 주시고 나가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도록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마음 문을 여는 자를 회개케 하시고 그리스도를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는 인간의 말과 지혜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능력과 역사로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선교의 주권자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이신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 충만하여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확신 있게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선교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도록 주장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육신을 입으시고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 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똑같이 시험과 고난을 당하시며 길 잃은 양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쏟아주심으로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19세기 영국의 허드슨 테일러는 28세의 젊은 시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명감에 불탔습니다. 그래서 그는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중국 선교를 자원했습니다. 당시 중국은 서양 문물의 문을 굳게 닫아놓고 있던 터이고 내란의 와중이라 선교가 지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코 뜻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저 중국인들의 영혼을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을까 생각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는 자신이 중국 사람처럼 되기로 작정하고 머리를 길게 따내리고 중국어를 배워 중국말을 하고 중국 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4년간 노숙하면서 그들 속에 들어가서 함께 울고 웃으며 병을 치료해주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중국인들이 하나 둘 돌아서기 시작했고 그가 백발로 최후를 맞기까지 근 52년간 중국 선교 열매는 실로 값진 것이었습니다. 그의 영향으로 중국 내륙 선교의 교단과 국가를 초월한 열풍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음 전도자가 취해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겸손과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선교해야 합니다. 죽어가는 한 영혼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하늘의 밀알이 되고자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기도하고 교회를 통해 능력 있는 선교를 전개해 나가십니다.
성령은 선교영이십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는 선교의 주역을 맡게 되고 성령 충만한 성도는 선교에 앞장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는 오직 기도를 통하여 일어납니다. 그 대표적인 교회가 사도행전 13장에 기록된 안디옥 교회입니다. 성령 충만한 안디옥 교회는 주님을 섬겨 금식하고 기도할 때 성령의 지시를 받게 되었습니다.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금식하고 기도한 후 바나바와 사울에게 안수하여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소아시아 일대는 복음으로 꽉 들어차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을 온 세계에 퍼지게 하셨습니다. 오늘날에는 공산권과 동구 지역에 성령께서 물붓듯이 은혜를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선교의 벽이 두꺼운 회교권을 비롯하여 전혀 복음을 듣지 못한 지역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세계 각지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과 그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선교사역이 확장되도록 후원해야 하겠습니다. 선교하는 방법에는 직접 선교사로 파송되는 것도 있고 재정적 후원이나 기도로 동참하는 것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 골로새서 4장 3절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고 골로새 교인들에게 간곡히 권면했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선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요 우리의 지상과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2절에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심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함으로 세계 선교에 크게 기여하는 역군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선교의 영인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보내심을 쫓아 국내외 선교에 힘쓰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